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청담글로벌이라는 종목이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청담글로벌 외국인과 이 기관들이 미친 듯이 사모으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기서 모르고 계시면 절대로 안 되는 중요한 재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정확한 가격 전략과 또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앞으로 2차 전지지만 바닥에 있는 종목, 향후 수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오늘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청담글로벌 최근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이죠. 상장 가격 당시 그 밑으로 하락하지 않고 지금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간간히 보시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봉이 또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죠. 오늘 이렇게 4번 정도 터쳐주고서 지금 그동안 뚫지 못했던 저항선을 돌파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청담글로벌 도대체 왜 올라가는지, 어떠한 재료가 있고 이 재료가 앞으로 2023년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을 당연히 체크를 하셔야겠죠. 자, 그렇다면 청담글로벌 어떤 기업이냐, 이걸 먼저 보셔야겠죠. 일단 해외에 이런 이커머스 기업에 국내 기업들이 진출을 할 수 있도록 중간에서 이 유통 서비스를 해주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아시고 계시는 게 이제 아마존, 이베이, 뭐 쿠팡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중국 쪽에는 이제 징동, 알리바바 이쪽으로 전부 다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중국 시장에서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커머스 시장 전 세계 1위는 바로 중국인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그만큼 지금 중국 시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보시면 미국보다 더 커요. 미국이 한 18%, 20%고 중국도 한 50%에서 55% 가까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 반 이상이 중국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동사의 실적 역시도 이 중국의 경제 상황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올랐던 이유, 네, 바로 최근 중국에서 이 도시 봉쇄를 해제하겠다라는 기대감들이 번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동안 중국 경제 GDP도 그렇고 경제 성장률이 전체적으로 지금 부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심각해요. 왜냐면은 지금 뭐 제로 코로나 정책을 달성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도시를 억지로 지금 봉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연히 경제활동을 못하면 그만큼 이 소비 심리도 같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제가 좋을 수가 없겠죠. 그렇지만 지금 인민들의 반발이 엄청나게 심하다라고 합니다. 또 시진핑 주석이 현재 사면임까지 성공을 했죠. 여기서 도시봉쇄가 지속이 되면 이 반발은 막을 수 없을 정도로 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상해나 북경 같은 대도시는 전부 다 풀어놓은 상태이죠. 이에 따라서 소비 심리가 다시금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에서 기대감에 이런 테마로 엮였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향후 글로벌 증시의 우리 방향은 미국도 중요하지만 최근 중국 경제 상황에 따라서 이 환율 문제도 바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중국의 경제가 앞으로 회복이 되냐 이 여부에 따라서 2023년에 전체적인 글로벌 증시는 방향이 나뉠 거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전 세계에서 중국을 현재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관련 이슈들에 대한 재료들은 내년까지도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청담글로벌 11월 29일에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 약 20% 가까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네, 11월 29일 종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날 조정이 나왔지만 그 다음날 14% 슈팅이 나왔고요. 그치만 제가 목표가를 11,000원으로 잡아드린 만큼 이날에 달성을 하진 못했지만 오늘은 정확하게 이 매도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왔었다라는 거예요. 이때 이렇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지금 현재 20% 정도 수익을 보고 계실 겁니다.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때 못 받아가신 분들도 네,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앞으로 조정 몇 번 나오고 다시 한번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못 받아가신 분들 이번에 꼭 가격 전략 알아가시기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 보는 비중이 2% 정도도 안 된다라고 하죠. 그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개별 종목에 대한 정보력이 상당히 부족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수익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역으로 이러한 가격 전략들과 투자 포인트 정확히 알고 가신다면은 오히려 이 수익을 여러분들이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렇게 정보만 빼가시고 네, 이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별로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소중한 정보 이렇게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가끔 영상이 조금 지난 것 같다라고 해서 문자 보내기 좀 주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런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 타점 자체가 아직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업로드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 거니까요. 네, 영상 보는 즉시 네, 문자 그냥 편하게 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청담글로벌 이제 중국 제로 코로나 완화 기대감에 상승을 보였다. 뭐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여기에서 숨은 뜻을 여러분들이 보셔야겠죠. 이커머스 기업에서 가장 큰 시장은 바로 중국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이 청담글로벌 역시도 이 국내 기업들을 중국에 많이 진출시키면 진출시킬수록 그만큼 떨어지는 수수료가 많기 때문에 동사의 매출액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 지금 실적이 계속해서 좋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19년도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봤을 때 무려 매출액이 8배 이상이나 올랐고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거의 10배가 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3년도에 여기서 지금 중국에 대한 봉쇄해제에 대한 기대감까지 반영이 된다면 앞으로 이 성장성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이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거는 매출액을 보면 계속해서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 최근에 중국의 경제 상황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만큼 성장을 계속해서 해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국의 경제 상황, 소비 심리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되는 순간 그에 따른 이 기저효과는 정말 상상도 못할 만큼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 실적만 봐도 안 올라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고요. 순이익은 무려 20배 가까이나 올랐습니다. 당연히 기업에서 순이익을 많이 벌어들여야 그만큼 투자할 수 있는 여력도 크게 생기는 거기 때문에 이 재무적인 부분에서는 거의 뭐 A등급도 아니고요. S 플러스 등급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에 대한 기저효과가 반영이 안 된 시점에도 이렇게 성장을 했다라는 거고, 이런 부분들 24년까지 반영이 된다면 매출액, 영업이익은 앞으로 계속해서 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청담글로벌이 현재 성장성이 너무 가파르기 때문에 급하게 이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기 시작을 했죠. 보통 여러분들 이 신규 상장 기업들이 초반에 좀 오르다가 완전히 고점 대비 50% 이상 하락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어떤 거냐? 공모가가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가치 대비 너무 고평가되어 있을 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청담글로벌 잘 보시면요. 지금 상장 이래로 이 저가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이렇게 매집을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 결국에 이 신규 상장주도 여러분들이 안에 있는 가치적인 부분들을 잘 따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성장성이 좋기 때문에 하방보다는 지금 현재 상방으로 가려고 하는 느낌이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신규 상장주라고 무조건 위험하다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 달라요. 이제 열에 7에서 8종목 정도는 거의 상장 이후로 좀 올라갔다가 이제 대부분 이제 50% 이상 하락하는 경우도 많은데, 그건 이제 공모가나 상장가가 대체적으로 고평가되어 있을 때입니다. 그런 것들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기업에 대한 성장성과 지금 형성되어 있는 시가총액, 그리고 이제 수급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에 따라서 청담글로벌 현재 외국인 기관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외국인 기관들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죠. 그래서 외인들 지금 기관 누적이 27만 주, 소진율은 2% 가까이 돼 가고 있습니다. 기관들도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히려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시려면 당연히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들의 흐름을 따라가야 되지 맞는 거겠죠. 외국인 기관들은 이런 성장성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저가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했다라는 거고, 앞으로도 모아갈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들은 당연히 개인 투자자분들보다 이 정보가 빠르고 자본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선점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주가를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자본력은 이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같이 탑승하고 같이 빠져나오는 이 전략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정보들까지 꼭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참여 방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청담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참여하셔서 이 마지막 기회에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 경제 어떨까요? 네, 중국 경제 암울한 전망뿐이다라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만 이게 지금 당장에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도시봉쇄를 지금 전국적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전 수준으로 한 번에 돌아가기는 어렵겠죠. 그렇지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 도시봉쇄를 해제를 안 하게 되면 결국 제일 손해보는 건 누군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중국 정부다라는 겁니다. 나라 자체가 성장이 안 되잖아요. 지금 GDP 같은 경우에는 2023년 상반기 때 굉장히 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특히 이제 마이너스까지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래봤자 결국에 누구 손해다? 네, 정부의 손해다. 결국에 이게 오래 못 갈 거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풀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기간 문제다라고 보고 있고요. 당분간은 암울할 수밖에 없지만 이 암울할 때를 틈타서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다라는 거죠. 아직 기대감이 덜 반영되기 전에 주가가 바닥권에 있을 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 시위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죠. 지금 당장에 이렇게 수출, 내수, 투자 모두 내리막길이지만 네, 여러분들 모든 경제 사이클은 한쪽 방향으로만 가는 거는 절대로 없습니다. 네, 그렇게 지옥 같았던 IMF도 그렇고 2008년 미국발 경제 위기 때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내리막길 걸으면 다시 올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때는 항상 이럴 때 늦게 보신단 말이에요. 아, 이제서야 호황기구나 하고 늦게 보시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내리막길을 걸을 때쯤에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지 이 올라올 때 수익을 크게 챙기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 관련주들 아직까지도 이렇게 암울한 전망을 가지고 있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풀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차예요. 그래서 이 기저효과를 더하게 되는 때가 바로 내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청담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기업 리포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네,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우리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앞으로 진짜 대박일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바로 2차전지 장비주입니다. 네, 여러분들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 이 바닥권에서 거의 수배 수십 배 정도 급등이 나왔었죠. 그만큼 이 2차전지 관련주로 큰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반적인 2차전지에 대한 흐름을 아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올해 상반기 때 가장 핫했던 것들 바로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제 배터리 업체들이 또 이제 수급을 옮겨 받았죠. 이후에는 바로 소재주들이 또 급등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재가 굉장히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이를 활용할 수 있는 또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단기간에 뭐 3배, 4배 급등을 했죠. 그리고 지금까지 이어온 게 바로 이제 리튬 관련주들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전부 이제 리튬 가격이 폭등을 하게 되면서 그에 따른 이제 수혜를 받은 거죠. 이런 식으로 돈이 계속해서 옮겨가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그럼 리튬 다음은 무엇인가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2차전지 관련주들 중에 아직까지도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유일하게 이제 장비주들이다라는 건데요. 지금 잘 보시면 대부분 이렇게 급등했다가 고점 찍고 내려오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장비주들은 완전히 반대적인 패턴입니다. 현재 저점 찍고 이제서야 1차 상승밖에 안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많은 장비주 중에 왜 이 종목이냐? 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주요 공급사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이 배터리 완성 업체이죠. 그래서 경쟁자로 뭐 삼성 SDI 정도가 있는데 사실 이 배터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은 바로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삼성 SDI와 지금 점유율이 거의 2배 이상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이에 따라서 아무래도 이 시장 점유율이 높을수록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파이 자체가 큰 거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LG에너지솔루션의 이런 시장 점유율이 커질수록 이 장비에 대한 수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top pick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끽해봤자 바닥권에서 한 10%, 20%밖에 안 올랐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럴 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금양, 하이드로 리튬 이런 종목들도 처음에 굉장히 생소한 종목들이었어요. 심지어 10%, 5% 오를 때는 아무도 안 쳐다봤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개인 투자자분들 관심 가지시는 이유, 바닥권에서 지금 10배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서야 관심을 가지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지금 신규 관점에서 접근을 하신다면 당연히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을 보셔야 여기서 앞으로 10%, 20% 수익 볼 거를 100%, 200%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남들이 모를 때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종목 역시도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리고 있습니다. 네, 참여 방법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자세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까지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이번 2022년 별로 얼마 남지 않았죠? 지금 잘 준비하셔야 내년 23년부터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강조를 드리면서 네, 오늘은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